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강입니다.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요, 대왕 호떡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진짜 초대형 호떡. 재료를 이렇게 대충 인터넷을 보고 어, 밀가루하고 흑설탕, 그리고 이스트, 소금, 올리브유가 없어서 올리브유가 너무 비싸요. 대신 카놀라유로 해도 된다 그래서 카놀라유가 집에 있던 거로 예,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호두, 어, 호두를 빻아서 흑설탕하고 섞어서 호떡 소를 만들 거예요. 자, 그럼 일단 먼저 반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먼저 반죽을 해볼 텐데요. 이 반죽을 할 때 그릇이 좀 따뜻해야 좋답니다. 그래야 바로 발효가 잘 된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커피포트에 물을 끓여놨는데 이걸로 예, 따뜻하게 한번 헹궈주도록 할게요. 처음 만들어 보는 거라 여기가 차가우면 발효가 덜 된대요. 여러분들 여기에다가 이 밀가루, 밀가루를 먼저 넣습니다. 아시다. 밀가루를 좀 미지근한 물을 넣어줘야 된대요. 그래서 뜨거운 물하고 생수를 좀 섞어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스트 사 그램, 소금 이 그램을 넣어주라고 하는데 이스트 사 그램이면 어느, 어느 정도야? 이게 구십 그램짜리거든요. 적당히 눈대중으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소금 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 섞었으면은 이제 반죽을 해주면 돼요. 자, 반죽을 원래 비닐장갑을 껴야 되는데 비닐장갑을 안, 가, 안 갖고 왔기 때문에 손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호떡 반죽은 여러분들 묽게 해야 돼요. 너무 되게 하면 안 되고 묽게 해야 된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점점 반죽이 돼가고 있습니다. 반죽을 해서 좀씩 뜯어서 하는 게 아니고 저는 한 번에 이 반죽을 한꺼번에 큰 대왕 호떡을 만들 겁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지금 반죽이 완성돼서 올리브 오일을, 예, 올리브 오일이 없어서 저는 카놀라유를, 예, 넣습니다. 자, 반죽이 완성됐으면은 이제 이 반죽을 숙성을 시켜야 돼요. 올리브 오일을, 예, 올리브 오일을 좀 이렇게 발라주고, 예, 아, 올리브 오일이 아니라 저는 카놀라유예요. 카놀라유를 발라주고, 예, 숙성을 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반죽이 완성됐기 때문에 요거를 비닐로 이렇게 덮어서 이렇게 덮어서 따뜻한 곳에 보관을 해야 됩니다. 저는 뭐 지금 현재 뭐 따뜻한 곳이 뭐 다른 분들은 저기 뭐 전기장판에다 이렇게 싸가지고 발효를 시키신다고 하는데, 저는 이제 전기장판이 따로 없기 때문에 어 제가 이렇게 자는 잠자리에, 잠자리 온수매트거든요. 온수매트 안에 해가지고 이불로 예, 덮어서 이렇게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덮어갖고 한 삼십 분 정도면은 알맞게 발효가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저 발효를 시키는 동안 호떡 소, 호떡 안에 들어갈 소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떡 소는 이렇게 흑설탕만 넣어도 상관없는데 약간 이렇게 씹히는 식감을 위해서 이 호두, 호두를 잘게 잘게 빻아서 넣어줄 거예요. 절구나 뭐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칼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게 썰어줘야 식감이 좋기 때문에 최대한 지금 잘게 썰, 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이거를 잘게 잘게 빻았으면은 통에다가 잘, 예, 부숴주십시오. 자, 그 다음에 이 흑설탕, 여기에 흑설탕을 섞어줘요. 나 지금, 지금 그 어느 때보다도 지금 진지하게 만들고 있어요. 지금 원래 이렇게 진지하게 만드는 사람이 아니고 대충 만드는 사람인데, 옛날에는 맛을 생각하지 않고 막 만들었는데 지금은 엄청 진지하게 만들고 있어요, 여러분들. 흑설탕. 어, 흑, 흑설탕 왜 이렇게 찐득찐득하지? 흑설탕을, 예, 섞어줍니다. 이 흑설탕을 잘 섞어줘요. 자, 여러분들 반죽을 숙성한 지 지금 삼십 분이 지났어요. 반죽을 한번 꺼내서 숙성이 잘 됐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불 안에다 반죽을 넣어놨었는데 약간 열기가 있네요. 자, 한번 봅시다. 반죽이 잘 됐는지. 음, 겉으로는 모르겠어요. 이게 뭐 잘 된 건지 안 된 건지는 겉으로는 잘 모르겠는데 뭔가 약간 질척질척하니. 자, 여러분들 지금 반죽이 완성이 됐으니까 대왕호떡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고 좀 달, 달궈주도록 할게요. 기름을 적당히 자박하니 이렇게 해줘야 돼요.
숙성이 잘 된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원래 숙성이 지금 오래 해야 된다는, 오래 해야 된다고 그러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뭐 나름대로 숙성이 잘 된 것 같아요. 보시면은 쫄깃쫄깃해 보이죠? 이 손에다 좀 기름을 좀 바르라고 하던데, 손에다 이렇게 기름 이렇게 발라야 되나? 그래야 손에 안 붙으니까. 자, 이렇게 좀 기름을 좀 발라가지고 반죽을, 예. 잠깐만, 이거 왠지 이거 하나 다 하면은 넘칠 것 같아서 어, 이거 반절 정도만 해가지고 이것만 해도 지금 후라이팬이 꽉 찰 것 같아요. 자, 여기다가 이제 만든 설탕 소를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설탕소 무지하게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 이렇게 적당히 넣어주고 이렇게 오므린, 응? 설탕소를 넣었죠. 오므려진 부분을 아래쪽으로 가게끔 해가지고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정말 대형입니다. 뒤집었다. 이렇게 뒤집어서, 자, 나는 이게 누르개가 없으니까 이걸로 하는 거야. 완전 초대형인데? 어, 아씨, 터졌다. 터지마. 와, 완전 초대형이죠. 어, 어, 탔어. 아, 왜 이렇게 빨리 타지 이거? 말도 안 돼. 불 약하게 했는데? 괜찮아, 이거 벗겨내고 먹으면 돼. 이거 긁어내고 먹어도 충분해. 아, 뜨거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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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자, 완성! 맛있게 생겼죠, 여러분들? 완성됐습니다. 이번에 제대로 만든다. 이번에 반죽이 하나 더 남았으니까 이번에 제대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제대로. 어, 집이지, 형 집이지. 이 호떡이 생각보다 금방 뒤집어야 되네. 와, 제가 기름 이거 하니까 공기청정기가 빨간불에서 이빠이 돌아가네.
왜? 어, 왜?
누나 가, 누나 집에 좀 데려다 줘.
그 몇, 두 시 반에 가는데 나 지금 촬영하고 있어.
가야지 이제 두 시 반에. 뭐, 아, 다 알았어. 아빠 금방 온다 했으니.
어, 어. 뭐 하는 거야 지금 촬영하는데? 방송 흐름 끊고 말이야 지금. 이번 거 진짜 대박이에요. 자, 여러분들, 어, 이번 거 완전 대박 성공입니다. 제대로 만들었어요. 이번 진짜 알맞게 잘 구워졌어요. 이번 거 타지도 않고 진짜 잘 구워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호떡을 완성했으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만든 대왕호떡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처음 만드는데 진짜 잘 만들었어요. 식감 너무 좋아요. 아우, 너무 맛있다. 부작용은 설탕이 많이 들어가서 당이 높아질 수가 있어요.
설탕이 다 안 녹았어요. 나 호떡 장사해도 되겠는데? 음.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까뜨.